랍스타 대나리. 랍스타 꺼내는 거 찍으신대. 오, 맛있겠다. 너무 신나. 오늘은 랍스타 2kg, 2kg, 2kg. 이야, 2kg.
못 본 지 오래돼가지고.
맛있겠다. 다듬고 계세요. 지금 자르고 있다고. 이런 거는 오늘은 자제. 랍스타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거의 먹지 않았어. 짜잔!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저기 방금 전까지 이런 거 자제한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laughs> 정말 5분을 안 가시네요.
아, 그만. 아, 입이 심심해가지고요. 술도 아껴 먹고 있는데 지금. 드디어 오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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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 와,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우와, 찍어야 돼. 우와, 오,
우와.
대박. 우와, 이렇게 커요, 테이블.
완전 푸짐한데?
오, 장난 아니죠? 아, 내장 봐.
어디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내장, 내장. 짜자자자자자자잔. 양! 진짜 커, 이것 봐. 이런 거 한번 들어줘야 돼. 우와! 무거워서 못 들겠어.
안 돼.
이야! 먹어봅시다. 집게 봐.
진짜.
맛있어요? 우와, 대박.
맛있어.
살.
내장을 가서.
짜잔.
맛있어.
좀 쫄깃쫄깃.
아, 나는 내장이 발라먹는 게 맛있더라.
내장이 맛있다.
난 그래서 대게랑 랍스터 먹을 때 내장 싫어하는 사람이 제일 좋아. <laughs> 다 내가 먹을 수 있어서.
맞지? 양송도 원래 안 먹었었는데 이제 먹어가지고.
근데 이 맛은 알려주면 안 돼.
<laughs> 이 맛은 알려주면.
이 맛은 알려주면 안 돼.
저번에 1kg 먹었는데 훨씬 맛있어. 역시 순조롭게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꼬리. 꼬리.
맛있어.
맛있어. 그래도 훨씬 탱글탱글. 네, 알려주면 안 돼.
응. 안 돼.
<laughs> 내장의 맛을 모르게 해야 돼.
근데 보기에는 진짜 맛없어 보여. 절대 알려줘서는 안 됩니다. 권유해서는 안 돼. <laughs>
꼬리만 이만해. <laughs> 진짜 크다.
근데 우리 진짜 이거 순식간에 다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술은 뒷전인데?
어.
<laughs> 언니가 이렇게 술은 뒷전인 거 처음 보네.
너무 맛있어.
짠.
아니요, 이거 드시면 안 된다고요. 저님 자제하시라고요.
알겠어. 먹기만 하고 있어 지금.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어요, 지금.
먹기만 하고 있어요. 살도 이렇게 잘 발라지고. 사장님 깜짝 놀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laughs> 벌써.
3분의 1은 벌써 다 먹은 것 같은데?
벌써 지금 요거랑 요거밖에 안 남아.
좀 아직 몇 분 됐죠? 우리?
몰라.
얼마 안 됐는데.
시작한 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진짜 웃겨. 지금 소주를 뒤로 한 채 먹고 있다는 건 진짜 맛있다는 거야.
맛있다.
이 애주가들이.
나의 내장. 야들. 이거 되게
점점 작아져가는 lobster. 여긴 엄청 짭짤해.
근데 이거 되게 부드러워. 야들야들해가지고.
아, mukbang 유튜버들이 혼자서 2kg 먹겠구나. 그쵸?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우리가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먹을 정도면.
응. 그리고 우리는 시간도 얼마 안 걸렸어, 지금. 짭조름함과 고소함과 탱탱함. <laughs> 한꺼번에.
쫄깃쫄깃.
사장님이 분명 우리한테 다 드실 수 있겠어요? 라고 물어봤는데 <laughs>
그때 좀 쫄았었는데 못 먹으면 어떡하지?
사장님 놀라시겠는데? 벌써 다 드셨어요?
<laughs> 뭐지?
<laughs>
점심도 먹고 아침도 먹었는데 나 오늘.
나도.
안녕, 꼬리 다 먹었지요? 지금 껍데기들 <laughs> 일단 껍데기들 치우고 얘를 앞으로. 요거 남았어. <laughs> 이제 요거 남았어. 아, 내장은 소중하니까요.
네, 내장은 너무 소중해서 저는 버릴 수 없어요.
<laughs> 숨길 수도 없고요.
그럼요.
아래 깔아놓으면 매너가 아니니까요. 이런 것들 다 먹어줘야 되니까. 짠. 이거 뭐야? 떨어지면 안 돼.
내장은 중요해.
그럼, 그럼.
맛있다. 죄송한데 1시간도 안 해서 <laughs> 먹을 것 같은데. 아, 분명히 다 드실 수 있겠어요 했는데. <laughs>
2kg 맞죠, 이거? 되게 컸는데? 왜 때문이지?
근데 2kg가 보통 여자 2명도 다 먹는 양인 거지? 그치?
그런가? <laughs> 모르겠어. 역시 몸통이 하이라이트다.
맛있다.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니고? 너처럼 굶는 사람처럼?
맛있어.
난 내장 너무 고소해.
진짜 미쳤다.
아, 예전에 전남친 이거 다 발라줬었는데. 다 분해해주고. 아, 아쉽다.
지금 남은 거. 아니.
나는 먹을 때 예전엔 몰랐는데 나한테 먼저 퍼주고 챙겨주는 게 그렇게 좋더라.
응. 응. <laughs>
남자 만났을 때. 그렇게 매력,
그거 그냥 식탐 아니에요?
배려.
<laughs> 배려.
나를 배려해주는 그 마음이 너무 예쁘더라고.
배려.
아니 왜 보통 누구나 다 맛있는 거 보면은 먼저 먹고 싶고 이러는데 먼저 먹어봐 퍼주고 막 이런 거.
자기가 먼저 먹고 싶고. 언니는 먼저 퍼줘요?
아니, 나는 퍼주는 거 먹지.
아. 배려.
<laughs> 그 사람 배려해주면, 그 사람이 나를 배려해주면 감사하게 받아야지.
배려를 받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 그걸 좋아하는 스타일.
응. 근데 진짜 어떻게 하나 딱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자기 것만 해서 막 먹는 사람 있잖아. 심지어 이렇게 비닐장갑을 두 개를 줬어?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아.
두 개를 주고 사람 두 명에 비닐장갑 두 개면은 하나씩 끼라는 거잖아.
자기가 다 끼고? 그렇지.
양쪽을 끼고 혼자 먹고 있을 때 아, 뭐지? <laughs> 이런 거 있잖아. 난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나는 손으로 뜯기.
<laughs> 응. 전혀 날 신경 안 쓰는 거지. 그러면 그 사람은 나보다 먹을 거 먼저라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그런 거?
언니는 뭐가 먼저인데요?
나? 나 먹을 거.
아직 결혼 안 한 이유.
응. 아, 응.
먹을 거.
응. 그게 그런 것 같아. 아빠가 늘 챙겨주다 보니까 그런 거.
딸 바본 거네, 그러면.
그래서 우리 아빠는 나 결혼할 때 되게 평생 오실 거야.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응.
아빠 울까봐. 아빠 슬퍼하시면 안 되니까.
아빠 너무 마음 아프실까 봐.
아, 효녀, 효녀.
이게 효녀지.
<laughs> 효녀지.
얘 진짜 분해해줬으면 좋겠어.
한 잔만 먹을까? 너무 안 먹었다.
아,
인간적으로. 이제 다리밖에 안 남았는데.
저보다 훨씬 더 빠르시군요.
예. 왜 그랬죠, 제가? <laughs>
아유, 많이 배고프셨나 봐요.
아유. 제가 이렇게 잘 먹는 사람은 아닌데.
저랑 먹으면 누구나 다 텐션이 up되더라고요.
아유, 아유, 정말 심하네요. 이 정도는 아닌데. 못 먹진 않지만 또 잘 먹지도 않는데.
나 그래서 언니도 되게 좋아하셔.
지금 다 먹어가지고.
다 먹었어요?
얼른 먹고 치웁시다.
맞지? 이제 막 들어온 양.
응.
새로운 메뉴 시키는 양.
한번 닦고.
응. 싹 다 정리하고.
응. 잘 안 나네. 우리 진짜 큰 거 먹은 건데.
소주병으로 할까?
소주병? 소주병 볼까? 소주병 이만한데. 그래, 소주병이 미니어처 같잖아. 이거 다 먹었다, 진짜. 근데 이거는 언니랑 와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laughs> 장난 아니다, 진짜. 대박. 꼬리 흔들어. 안녕. 너네들을 먹어서 미안해. 이. 들은 척도 안 하는데. 초파. 초파야. 안 타고 대꾸도 안 해주는데. 우와.
너무 맛있어.
우와, 맛있겠다, 진짜.
짱이요. 맛있겠다.
참기름 냄새.
되게 고소한데?
대박. 먹읍시다요.
아, 일단 술을 따라볼까요?
예? 예, 예.
아우, 또 바로 나왔네요.
예, 예, 예.
시원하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까 그 술을 너무 식혔어.
그니까 랍스타에 눈이 멀어가지고
lobster 먹느라고 정신이 팔려가지고. 짠! 아, 완전 시원해. 오늘은 조금만 먹기예요. 최대 3병까지만 먹기 어때요?
얼마 안 남았네?
<laughs> 최대 3병까지만 먹기.
아,
맛있다.
딱 맛있어.
완전 이렇게 딱 배 채웠을 때 먹기 좋은.
응. 아니, 그리고 뭔가 상큼하니까 다시 입맛이 돌아.
다시 <laughs> 처음처럼.
어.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맛있어.
그래, 중간에 이렇게 상큼한 걸 먹어줘야 돼.
그럼 리프레시.
응.
맛있다. 청양고추도 들어가가지고.
손님들도 불구하고 이렇게 금요일이나 토요일처럼
월요일은 그냥 월요일일 뿐이지.
그럼 일주일 중에 하루일 뿐이야.
그럼
아니 그리고 술을 마셔야지 다음날 기쁜 마음으로 하루를 맞이하지.
이게 조금 덜 깨고 출근을 해야 내가 텐션도 올라가 있고. 먹어봅시다. 짠! 자, 언니가 술 맛을 잘 모르겠다고 해서 진로 2병 먹고 이번에는 처음처럼을 시켜보았습니다. 어떻게 술 맛을 모를 수가 있죠? 소주를 이렇게 맨날 드시는 양반이?
진짜 온도 차이를 모르겠어.
자, 우리 여태 일단 진로 맛 기억나시나요? 금방까지 2병 드셨던 맛 기억하시냐고요?
소주 맛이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온도가 똑같나? 차가운 게? 온도가 똑같나? 차가운 게?
괜히 나댔나? <laughs>
자, 여러분 맛을 안다고 했어요.
나 이제 눈 떠도 되는 거죠?
예, 아예 돌아보세요.
예. 예.
자, 맛을 보세요. 아, 이게 맛이 구별돼?
아, 나는 아는데?
아, 진짜?
아, 진짜? 근데 나 지금 좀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못 맞히면. 먼저 먹어요?
향도 달라?
아니, 향까지는 잘 모르겠어.
아, 소주 냄새지. 아니, 조금만.
먹었어요? 이것도 먹어요? 물 한번 먹어도 되죠?
아예. 한번 헹구셔야죠.
<laughs> 긴장돼. <laughs> 틀릴 것 같아.
여러분들 다들 소주만 안다고 하는데 진짜 나는 이게 제일 궁금했어.
처음처럼 참이슬.
이게 처음 사람인데요?
아이씨, 진짜요?
맞지?
봐봐, 모른다니까.
나 지금 취해서 그래요.
아니, 여러분 진짜 몰라. 눈 감고 하면 그 맛이 그 맛이야. 근데
나는 10번 다 맞출 수 있어요.
아, 진짜?
후레쉬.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마셔보고.
에이, 약하네.
잠깐 마셔보고.
약한 모습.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헷갈리네.
아, 나 모른다고.
아.
내가 이거 사람들 진짜.
이러다 계속 먹는 거 아니야?
야, 이게 진짜 오버인 거야. 느낌 차이지 진짜 막 몰라. 똑같아. 진짜, 와, 진짜 이거는 알 수가 없다니까.
내가 아까 이거 뭐라 그랬죠?
몰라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아, 잠깐만.
아, 모른다니까.
후레쉬 맞죠?
이거 후레쉬?
응.
이거 처음처럼?
처음처럼. 이거 후레쉬 처음처럼이죠.
그럼요.
맞죠? 맞죠?
다시 할래. 자존심 상해.
왜냐면 제 모드에 맞췄거든요.
자꾸 제가 엄마인 줄 아는 아이가.
이모한테 자꾸만 가니까 안 되겠어.
이모 한 입만 먹으면 안 돼. 너 뭘 주면 좋을까? 아, 마지막이야. 이모 칼국수 먹을 거야. <laughs> 이모 칼국수 먹을 거야. 가자. 어디 갈 건데?
우리나라 가는 거지.
물어봐야겠네. 자, 언니가 설렐 수 있게 제가 떠드릴게요.
아, 저 죄송한데요. 남녀는 구분해요.
아,
드세요. 님 드세요. 아, 이거 님 드세요.
예.
예, 예.
<laughs> 예. 혼내줘야 되거든. 맛있다.
그게 나는 한 입이 아니라 몇 입이 되는 것 뿐이고. 있다니까. 있다니까.
그래서 결국엔 우리 약속대로 3병을 마시는 거
예? 3병 넘어갔는데요?
못 지켰고요. <laughs> 4병. 4병째. 몸에 가시가 돋나?
그렇죠. 아, 그거죠. 그렇죠. 너무 예쁘죠 하면 되는데 그게 어려워? 아, 솔직히 말해서 남들이 못생겼다 하더라도 내가 사랑하는 여자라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럼
이게 맞는 거지.
빈말이라도.
아, 그래서 내가 심지어
근데 언니 칼국수 안 먹어요? 제가 다 먹어요?
나 면을 별로 안 좋아해, 솔직히.
아, 진짜요?
나는 국이랑 국수를 별로 안 좋아해.
뭐야?
나는
야, 진짜? 뭐예요? 저 주시는 거예요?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고마워. 스티커는 너 가져.
애기가 좋아하니까. 와, 저한테 계속 이모라고 한 5회 정도 찾아온 아가, 엄마.
스티커는 안 된대. 이모 아니고 엄마였어요.
<laughs> 다시 반씩 노나 먹을까요? 우리 숙취는 함께 나눠야 되니까 이게 맞네요.
이걸 놓는다고?
네, 노나 먹죠.
<laughs> 아, 예.
요 정도로 노나 먹죠.
아, 예.
자, 여기 환이 <laughs> 이렇게 있어요.
나 근데 솔직히 환 좋아한다.
아, 먹을게요.
루이. 루이네.
먹고, 맘마 먹고. 이모 여기 맘마 이만큼 있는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맘마 좀 먹을게.
우와. 일로 와.
어떡해.
까까 사러 가자.
어떡해, 어떡해. 붙여줘, 붙여줘. 깎아, 깎아.
까까 사러 가자. 까까 사러 가자. 까까 사러 가자.
깎아. <laughs> 깎아 1등.
행복, 맛있는 먹는 게 행복입니다.
네, 안녕.
살 안 쪄요. 맛있게 먹으면.
살쪄요, 여러분. 운동하세요. 안녕.
운동해요.
<laughs>